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호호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호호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두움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두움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함께 가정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이지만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마음이 항상 준비되고 또 거룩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모두 알고 계시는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예배드리는 마음이 기쁨이 넘치고 사랑이 넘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세요. 이 시간도 함께 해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건강히 다시 교회에서 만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유년부 친구들, 우리 지난주 이야기 나눴던 화평의 열매를 맺기 위해 노력하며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혹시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도와주셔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과 화평하고 또 우리 가족, 친구, 이웃들과 화평의 열매가 가득한 삶이 되기를 축복하며 기도할게요. 오늘은 성령 열매 네 번째 시간으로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어요. 다른 말로 인내의 열매 맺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살펴볼 거예요. 오늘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안에도 이 오래 참음, 인내의 열매가 가득 맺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인내하면 무엇이 생각나죠? 참고 견디는 것이요. 괴로움이나 어려움을 참고 견디는 것이 생각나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인내심이 좋아서 잘 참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성령의 열매는요, 그냥 내 힘으로 꾹꾹 참고 인내하는 것이, 인내하는 것과는 조금 달라요. 괴롭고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성령의 열매로 맺어지는 것이죠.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맺어가야 할 귀한 성품인 인내는 어떻게 맺어지는 것일까요? 우리 오늘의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먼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 동생이 잔뜩 화가 났어요. 엄마 아빠는 주일에 놀러 가자고 하셨지만 나는 주일에는 교회를 가야 돼서 안 된다고 말씀드렸더니 놀이공원을 못 가게 된 동생이 잔뜩 화가 난 거예요. 학교에서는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친구들이 나를 오해해서 손가락질 받을 때가 있었어요. 또 내가 바라고 기도하는 것들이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서 힘들어요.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기뻐하며 인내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야고보는 그래도 우리가 참고 인내해야 한다고 오늘 말씀을 적어 놓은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잘 참고 견딜 수 있었냐면요. 나를 위해 참으시고 인내하신 예수님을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어떤 괴로움과 어려움을 참으셔야 했죠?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조롱하는 것을 우리를 위해 참고 견디며 인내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욕하고 아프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의 인내는 그냥 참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기다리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렇게 인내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셨어요. 오늘 우리에게도 인내라는 성령의 열매가 필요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인내해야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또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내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 믿지 않는 동생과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했어요. 학교에서 놀림을 당하거나 미움을 받아 속상할 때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으로 같이 욕하고 싸우지 않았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참고 견디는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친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약속을 믿고 인내하며 기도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마음에 소원하고 기도하고 있는 제목들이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다 듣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거예요. 지금도 기도하는 나를, 우리를 위해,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함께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지금 당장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말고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인내의 풍성한 열매 맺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인내의 열매 맺는 성령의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인내의 열매가 풍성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에 부족함 없는 우리 유년부 선생님들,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가장 먼저 빨간색 색종이를 네모로 접고 한 번 더 네모로 접고 한 번 더 네모로 접습니다. 다 접은 색종이를 펼쳐서 지그재그로 색종이를 접어줄 거예요. 막대처럼 완성된 이 종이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끝부분을 삼각형으로 오려줍니다. 그리고 나선 풀로 한쪽 면에 풀칠을 해주고 붙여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꽃잎을 한 장 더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이제 꽃 잎사귀를 만들어 줄 건데요. 초록색 색종이를 먼저 세모로 접어주고 이 색종이를 반으로 접기 위해서 살짝 끝부분만 눌러 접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두 번. 반대쪽도 똑같이 한 번, 두 번. 완성이 된 ip사귀를 테이프를 뜯어서 고정시켜줍니다. 한 번 더 테이프를 뜯어서 둥글게 말아줍니다. 이 안쪽 부분에 테이프를 붙이고 아까 만들어 두었던 카네이션을 꼽아줍니다. 그리고 눌러줄게요. 그러면 카네이션 완성!